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행복한 하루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큐티 본문은 예레미야 11장 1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오늘 큐티는 언약의 말을 듣고 지키라 라는 제목으로 예레미야와 언약에 관한 묵상입니다. 말씀 질문입니다. 왜 조상들에게 약속하신 심판을 상기시키실까요? 예레미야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은 예레미야뿐만 아니라 너희 모두가 들어야 할 말씀입니다. 2절에 너희는 이 언약의 말을 듣고 유다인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말하라. 나에게 임한 말씀이 곧 공동체가 들어야 할 말씀인 것입니다. 단순히 내가 듣고 싶은 말이 주님의 말씀을 듣는 기준이 될 수는 없습니다. 듣기 싫은 말씀도 들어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몸으로 함께 불러주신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주님이 하시는 말씀은 무엇이든지 듣겠습니다 라고 결단해야 합니다. 그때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나의 삶을 진단하고 치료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이 백성에게 들으라고 하시는 말씀은 이 언약의 말, 즉 모세를 통해 백성에게 주신 계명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베푸시는 그 구원은 출애굽에서 그치지 않고 이스라엘을 하나님 백성으로 세우시는 일도 포함하죠. 따라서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는 죄와 사망에서 건져주신 은혜만 누리지 말고 왕 같은 제사장이자 거룩한 나라로 삼으신 은혜에 응답하며 살아야 되는 거예요. 대단한 업적을 남기기보다 매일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언약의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이죠. 하나님이 예레미야를 통해 타락한 유다 백성들에게 이 언약의 말을 듣고 지키라 라면서 구체적으로 이르십니다. 그래도 마음이 놓이지 않으신 하나님은 그들에게 이전 세대의 불순종과 그에 따른 심판을 상기시키세요. 8절에 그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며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고 각각 그 악한 마음에 완악한 대로 행하였으므로 내가 그들에게 행하라 명령하였어도 그들이 행하지 아니한 이 언약의 모든 규정대로 그들에게 이루게 하였느니라 하라. 방황하는 자녀를 향해 간절하고 애타는 심정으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성도는 예수님의 눈물과 성령님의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나를 보시고 오늘도 간절히 또 끊임없이 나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삶으로 살아내야 하는 것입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내가 사람들에게 듣고 싶은 말과 그보다 더 귀 기울여 드려야 하는 여호와의 말씀은 무엇입니까? 두 번째, 요즘 말씀을 대하는 나의 태도는 어떻습니까? 오늘의 원포인트, 말씀을 대하는 태도를 지켜야 합니다. 겸손하게 듣는 마음을 주실 때가 있습니다. 말씀은 겸손해져야 들립니다. 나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신 은혜의 언약을 믿고 오늘도 겸손히 하나님 말씀을 따라야 합니다. 오늘도 나를 향해 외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구원의 말씀이라는 것을 믿고 주신 주의 말씀을 겸손히 대하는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말씀을 대하는 태도 겸손히 지키게 되기를 원합니다. 나에게 주신 그 겸손하게 하시는 그 상황에 따라 하나님 말씀을 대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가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